자, 시청자 여러분 이어서요. 이 얘기 좀 잠깐 해볼 텐데요. 민주당 소속의 19대 국회의원, 지금 이제 20대 국회고요. 19대 국회의원 중에 이제 20대 국회의원이 안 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40명 중에 상당수가 뭐 재취업을 했다라는 동아일보 기사가 있었는데 먼저 이 부분을 좀 짚어볼 텐데 먼저 강병규 기자가 개괄적인 설명을 큰 화면을 통해서 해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뭐 하나의 사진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자, 제가 제목을 이렇게 매겼습니다. 최고의 스펙은 민주당 19대 의원. 스펙이라는 건 어떤 취업을 할 때 자신의 그런 조건을 좀 얘기를 하는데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2014년 사진입니다. 초선, 재선 민주당의 의원들이 모였는데 지금 동그라미 친 5명의 얼굴인가요? 예, 이 얼굴들을 봐주시면 다 청와대에서 근무를 하거나 취업이 됐던 사람입니다. 지금 보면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요. 19대는 의원을 지냈지만 20대 때는 총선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잠깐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다시 장관으로 컴백한 사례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얼마 전에 보도가 났던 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인데 19대 역시 의원 출신입니다. 이렇게 의원직을 지냈다가 잠깐 전 의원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이 중 41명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20명 정도, 그러니까 절반 정도가 문재인 정부에서 재취업을 했다. 낙하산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이 일단은 선정이 됐을 때, 지명이 됐을 때 야당에서 상당히 비판을 했습니다. 그 영상을 한번 저희가 모아봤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전형적인 캠코더 인사로 금융 분야의 관치를 대놓고 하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그야말로 청와대의 친문 인사 무차별 낙하산 투하입니다. 친문 인사들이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전문성 따위는 그리고 금융시장 혼란으로 피해를 입게 될 국민 따위는 신경 쓰지 않겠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 낙하산 논란 하면은 아마 이런 기사도 좀 떠올리실 겁니다. 그때 이제 문재인 정부 초기였는데요. 공공기관 가실 분 하는 문자가 민주당 내부에서 당 지도부에서 이렇게 문자를 당원들에게 뿌린 거죠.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공공기관이나 정부 산하기관으로 갈 의향이 있는 사람은 회신 바란다. 특히 이제 정부기관 파견 근무 희망 당직자는 신청해달라라는 문자를 보냈다는 기사 내용인데요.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파견 근무 간 사례가 없다. 이것을 낙하산으로 규정하는 것은 좀 어폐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낙하산 논란, 사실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더 세게 질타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영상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공기업 인사 낙하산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 지역 난방공사 사장 내정에 이어 도로공사 사장도 결국 낙하산 내정자였습니다. 더욱이 김성회 지역난방공사 사장의 내정은 화성 보궐선거 출마를 접은 대가로 내정된 구태 정치의 전형입니다.
자, 이런 문재인 정부 들어서 불거지는 이 전문성 논란에 대해서 청와대는 충분히 전문성이 있다. 전문성이 있어서 뽑은 거지 정치인, 친한 정치인이어서 뽑은 건 아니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면면을 보면 논란이 됐던 인물들을 한번 다시 모아봤는데 노영민 주중대사, 지금 현재 중국에서 대사 역할을 하는데 외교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 중국어도 잘 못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더 논란이 됐었는데요. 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은 이런 전공을 금융 관련 전공이 아니고 뭐 관료 출신도 아니기 때문에 금융에 대한 해막한 전문성이 있느냐 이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코레일 사장으로 임명된 오영식 사장은 관련 상임위조차 의원 시절에 하나도 경험이 없었다는 점이 부각이 돼서 전문성 논란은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강병규 기자의 대략적인 설명 들으셨습니다. 그러니까 19대 민주당 소속 의원 중에 20대 국회의원이 안 된 40명 중에 20명이 곳곳에 자리를 차지했다는 거죠. 재취업을 했다는 건데 야당은 당장 차 교수님 이거 낙하산 인사다. 당장 반발 수위를 좀 높이고 있습니다. 예.
당연히 뭐 야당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아마 이 기사를 본 아마 대다수 국민들도 사실 뭐 과거 이 민주당이 야당 시절에 이 그 당시 전임 정권의 그런 여러 가지 낙하산 인사를 강하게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런 아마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마 일종의 내로남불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비판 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 그 청와대의 입장에서는 전직 의원이고 또 뭐 이런 정무위라든지 뭐 이런 상당히 상임위를 통해서 전문가 수준의 또 이런 그 경험과 식견을 가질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임명할 수 있다.
예.
무엇보다도 이 대통령이 국정 철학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부 차원에서는 상당히 좀 일하기도 쉽다고 이렇게 이야기는 할 수는 있겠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 집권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전직 의원 40명 중에 무려 20명이 소위 말하는 꽃보직에 다 앉았다고 한다면 이건 좀 지나친 논공행상이 아니냐.
예. 예.
앞서서 제가 이야기한 대로 이 전임 정권의 그 잘못을 이야기할 때 이야기했던 그런 논리와 뭐가 벗어나 차별화될 수 있느냐는 부분에 대해서 비판을 아마 상당히 좀 달게 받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봤을 때 정부직 말고 공공기관에서 오히려 전직 의원들을 선호한다는 측면이 있다고 그래요.
예. 예.
왜냐하면 청와대 코도 잘 맞출 수 있고 그리고 또 정치적인 외압을 막을 수 있는 방패막이로서 전직 의원만한 인물이 없다는 것이죠.
아하. 네.
이러한 공공기관의 그런 아주 그 손사래를 저는 청와대가 좀 냉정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 지금 전직 의원들을 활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은 다시 한번쯤의 재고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뭐 20명이 이제 재취업됐는데 그중에 몇 명은 또 지방선거 출마하겠다고 사표를 던졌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국민들, 글쎄요, 어떤 생각들 하실까요?
입니까?
여러분, 그 낙하산 논란 하면은 아마 이런 기사도 좀 떠올리실 겁니다. 그때 이제 문재인 정부 초기였는데요. 공공기관 가실 분 하는 문자가 민주당 내부에서 당 지도부에서 이렇게 문자를 당원들에게 뿌린 거죠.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공공기관이나 정부 산하기관으로 갈 의향이 있는 사람은 회신 바란다. 특히 이제 정부기관 파견 근무 희망 당직자는 신청해달라라는 문자를 보냈다는 기사 내용인데요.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파견 근무간 사례가 없다. 이것을 낙하산으로 규정하는 것은 좀 어폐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낙하산 논란, 사실 민주당이 야당이었을 때 더 세게 질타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영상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공기업 인사 낙하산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 지역 난방공사 사장 내정에 이어 도로공사 사장도 결국 낙하산 내정자였습니다. 더욱이 김성회
19대 민주당 소속 의원 중에 20대 국회의원이 안 된 40명 중에 20명이 곳곳에 자리를 차지했다는 거죠. 재취업을 했다는 건데 야당은 당장 차 교수님 이거 낙하산 인사다. 당장 반발 수위를 좀 높이고 있습니다. 예.
당연히 뭐 야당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아마 이 기사를 본 아마 대다수 국민들도 사실 뭐 과거 이 민주당이 야당 시절에 이 그 당시 전임 정권의 그런 여러 가지 낙하산 인사를 강하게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런 아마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마 일종의 내로남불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비판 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여기에 대해서 그 청와대의 입장에서는 전직 의원이고 또 뭐 이런 정무위라든지 뭐 이런 상당히 상임위를 통해서 전문가 수준의 또 이런 그 경험과 식견을 가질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임명할 수 있다.
예.
무엇보다도 이 대통령이 국정 철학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부 차원에서는 상당히 좀 일하기도 쉽다고 이렇게 이야기는 할 수는 있겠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 집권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전직 의원 40명 중에 무려 20명이 소위 말하는 꽃보직에 다 앉아.
예.
지역 난방공사 사장의 내정은 화성 보궐선거 출마를 접은 대가로 내정된 구태 정치의 전형입니다.
자, 이런 문재인 정부 들어서 불거지는 이 전문성 논란에 대해서 청와대는 충분히 전문성이 있다. 전문성이 있어서 뽑은 거지 정치인, 친한 정치인이어서 뽑은 건 아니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면면을 보면 논란이 됐던 인물들을 한번 다시 모아봤는데 노영민 주중대사, 지금 현재 중국에서 대사 역할을 하는데 외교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 중국어도 잘 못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더 논란이 됐었는데요. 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은 이런 전공을 금융 관련 전공이 아니고 뭐 관료 출신도 아니기 때문에 금융에 대한 해박한 전문성이 있느냐 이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코레일 사장으로 임명된 오영식 사장은 관련 상임위조차 의원 시절에 하나도 경험이 없었다는 점이 부각이 돼서 전문성 논란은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강병규 기자의 대략적인 설명 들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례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얼마 전에 보도가 났던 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인데 19대 역시 의원 출신입니다. 이렇게 의원직을 지냈다가 잠깐 전 의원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이 중 41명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20명 정도, 그러니까 절반 정도가 문재인 정부에서 재취업을 했다, 낙하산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김기식 금융감독원장이 일단은 선정이 됐을 때, 지명이 됐을 때 야당에서 상당히 비판을 했습니다. 그 영상을 한번 저희가 모아봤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전형적인 캠코더 인사로 금융 분야의 관치를 대놓고 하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그야말로 청와대의 친문 인사 무차별 낙하산 투하입니다. 친문 인사들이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전문성 따위는 그리고 금융시장 혼란으로 피해를 입게 될 국민 따위는 신경 쓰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어서요. 이 얘기 좀 잠깐 해볼 텐데요. 민주당 소속의 19대 국회의원, 지금 이제 20대 국회고요. 19대 국회의원 중에 이제 20대 국회의원이 안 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40명 중에 상당수가 뭐 재취업을 했다라는 동아일보 기사가 있었는데 먼저 이 부분을 좀 짚어볼 텐데 먼저 강병규 기자가 개괄적인 설명을 큰 화면을 통해서 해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뭐 하나의 사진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자, 제가 제목을 이렇게 매겼습니다. 최고의 스펙은 민주당 19대 의원. 스펙이라는 건 어떤 취업을 할 때 자신의 그런 조건을 좀 얘기를 하는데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2014년 사진입니다. 초선, 재선 민주당의 의원들이 모였는데 지금 동그라미 친 5명의 얼굴인가요? 예, 이 얼굴들을 봐주시면 다 청와대에서 근무를 하거나 취업이 됐던 사람입니다. 지금 보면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요. 19대는 의원을 지냈지만 20대 때는 총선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잠깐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다시 장관으로 컴백.